자, 지금 <clears throat> 카메라를 천이백 티브이엘로 바꿨어요. 그 렌즈는 이 점 팔이라 어, 손영수 선수가 지금 카메라가 바뀐 상태에서 바로 뛰, 처음 띄우는 건데 날다가 추락할 수도 있고 그 영상을 그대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엑스노바의 그 모타가 뭐 전기를 많이 먹을 거라고 얘기하시는데 한번 런, 런타임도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공육 이천오백 케이브이고요. 그리고 배터리도 우리가 지금 거의 한 사오십 회 쓰지? 썼지 이거. 음. 그럼 두 바퀴 하기 전부터 이렇게 연습했던 배터리라 그 배터리가 완전히 쌩쌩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런타임도 거기에 감안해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영상 송신기도 맨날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십 밀리미터 한국법에 맞는 영상 송신기고요. 어, 저기 뭐냐, 안테나도 달알씨 안테나입니다. 이게 풀리면, 이게 풀리면 영상이 안 좋은데 고글 영상도 한번 녹화해서 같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육 대고, 십육 대고 잡아서 한번 보시고 소감도 옆에 니플 좀 달아주세요. <laughs> 자, 추락할 수도 있어요. 지금 처음 처녀비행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렌즈로 화각이 어떨지 모르겠네요. 일단 한번 돌아보세요. 그렇죠? 무리하지 말고 한번 화각을 어떤지 한번 느껴봐요. 레이스밴드 일 번입니다. 네. 앞에 안 보여? 화각이 작죠? 어, 앞에 안 보인대요. 렌즈가 이 점 팔 렌즈라 이게 기체가 저만큼 서다 보니까 게이트가 앞쪽에 안 보일 수 있어요. 그렇지만 delay 시험을 하기 위해서 속도를 좀 붙여서 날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도 엄청 빠르죠? 오, 박았어요. 오, <laughs> 그래도 살았습니다. 살았고 계속 날리세요. 그렇죠? 이게 앞이 보여야 뭐 그 다음에 코너를 알 수 있지만 이게 지금 화각이 좁은 이 점 팔 밀리미터 렌즈다 보니까 다음에는 이 점 오 밀리미터 렌즈까지 한번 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시간이 늦었고요. 오늘 이 점 팔 밀리미터 렌즈만 테스트. 기본 스톡으로 들어있는 천이백 티브이엘, 이 점 팔 밀리미터 렌즈, 그리고 천이백 티브이엘. delay가 느껴지는지 한번. 어, 박았어요. <laughs> 역시 화각이 좁으니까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녹화, 녹화 그대로 했어요? 어때? 느낌, 느낌 먼저.
느낌은 일단 색감이 좀 더 좋아진 것 같고,
색감이 좋고 또
그리고 일단 화, 화질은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은데 나머지는 좀 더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어. 좀 더 테스트 해보고.
delay는 못 느껴요. <laughs>
아직 delay는 못 느끼고. 그러니까 뭐 우리가 쓰는 그 저기 뭐냐 일일팔오 그 싼 거랑, 그리고 좀 전에 띄워봤던 그 육백 그 저기 뭐지 일일칠칠 비 사만 구천 원짜리랑, 그리고 지금 이거 천이백 티비랑 좀 차이가 좀 어떠, 좀 설명 좀 해주시죠.
확실히 약간 칠백 티비보다는 확실히 이게 더 화질은 보기에 좀 더 좋고, 그다음에 다른 거 뭐지?
어, 어. 그 다음에 육백 중, 중간에 좀 전에 띄웠던 거 육백짜리 사만 구천 원짜리 육백 엠, 너 그건 안, 잘 안 써봤어 모르지. 한 번 띄워봤지 두 번 띄워봤나?
한번
그건 느낌 어땠어?
잘 모르겠.
<laughs> 자, 그래서 한두, 한두 번 띄워봐서 모르겠고. 그러면 우리가 맨날 쓰던 거 있잖아.
그것보다 확실히 확실히 좋지. 화, 색감 쪽, 색감이 확실히 더 파, 파란 쪽은 파랗게 보이고 이쪽 하얀색 푸른은 더 하얗게 보이고 그런 식으로
확실히 좋고. 어, 어, 어. 그렇지. 그럼 렌즈를 바꿨을 때는 또 좀 더 느낌이 틀릴 수 있겠네. 지금 렌즈가 화각이 좁으니까 지금
계속 이렇게 위로 떠가지고.
왜 떠오르고 앞에 안 보이니까 고도 잡기도 힘들고, 그지?
어.
음, 그럼 이제 이 점 오 밀리미터 렌즈 한탕 남았으니까 이 점 오 밀리미터 렌즈만 바꿔서 한번 해보자고. 오케이. 좀 전에는 우리가 저기 천이백 티비엘 기본 번들 렌즈 이 점 팔 밀리미터를 테스트를 했고요. 테스트, 테스트 도중에 이제 부딪혀가지고 끝까지 찍지 못했고요. 지금 뭐 보시면 배터리도 이것도 상태가 그렇게 완전히 좋지 않은 배터리인데 이게 천삼백 밀리미터입니다. 엑스노바 모타의 어떤 런타임도 한번 보시고요. 그리고 렌즈를 지금은 천이백 티비엘에 어, 이 점 오 렌즈로 바꿨습니다. 바꿨고요. 기체는 똑같이 달기체, 그리고 송신기도 우리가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제품이고요. 아까 부딪히다가 <laughs> 이 안테나가 좀 찌그러졌네요.
어떻게?
<laughs> 모터 캔도 보시면 이천삼백입니다. 모터 캔이 살짝 휘어서 엄청 세게 때려가지고 모터 캔이 휜 게 아니고 모터 축 안에 여기 어, 엑스노바는 모터 심이 하나 있어요. 그게 모터 축이죠. 그 축이 살짝 휘어가지고 기본 저희가 좀 재고 저기 뭐냐 쓰던 캔으로 바꿨습니다. 바꿨는데 테스트하니까 소리가 더 좋아졌어요. 아무래도 이제 부딪히다 보면 모터 캔이 휘는 게 아니고 모터 심이 아마 휘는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뭐 그런 걸 모아놨다가 이제 부품용으로 쓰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제품은 따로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. 자, 자 오늘 마지막 테스트 되겠습니다. 천이백 티비엘 이 점 오 렌즈 테스트. 고글 녹화 꼭 하세요. 네. 자, 우선 영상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니까 어, 게이트를 무리하게 통과하지 말고 일단 한번 스피드 delay만 좀 확인하세요. 자, 속도를 내면서 delay를 확인하세요. 그렇죠.
상당히 빠른 속도로 날리고 있습니다. 그 delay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제 무리하게 게이트는 통과하지 않고 있습니다. 런타임도 한번 시작 시점과 끝 지점을 한번 보시고, 거의 지금 팔, 구십 퍼센트 이상 어, 풀로 날리고 있기 때문에 엑스노바의 전력 소비량도 한번 예측하실 수 있겠습니다. 배터리는 지금 거의 한 오십 탕 이상 쓴 천삼백 밀리리터 다 찌그러진 배터리입니다. 자, 게이트 한번 통과 한번 해볼까요? 자, 게이트 통과하면서 한번 비행해볼까요? 지금 거의 뭐 시간이 일 분 이상 띄운 것 같은데, 자, 기체 바꿔가며 모터 바꿔가며 카메라 바꿔가며 테스트하다 보니까 예, 손현욱 선수는 손에 익을 시간이 없어요. 익을만 하면 기체를 바꿔줘 버리죠, 제가. <laughs> 런타임도 꽤 잘 나오는 것 같죠? 런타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방전율 높은 배터리는 아무래도 런타임이 더 나올 수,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이이공육 엑스노바 이이공육 이천오백 케이브이, 이이공육 이천오백 케이브이. 지금 핵폭탄 세일 중이고요. 그리고 런타임도 상당히 잘 나오네요. 자, 자 배터리 체크 한번 해보죠. 몇 볼트 나오는지. 손정록 군 배터리 체크 가져오세요. 어, 가서 하죠. 지금 배터리 상태를 보시면, 이게 저희가 보시면 이렇게 좋은 배터리 가지고 최상의 배터리 갖고 테스트를 하지 않습니다. 보시면 다 찌그러져 있고요. <laughs> 어, 열이 많이 나네요. 배터리는 천삼백짜리고요.
아 뜨거.
어, <laughs> 일 퍼센트.
일 퍼센트 남아.
셀당 볼트를 한번 보세요. 삼 점 삼 볼트. 그럼 끝까지 다 빨아 쓴 거예요. 런타임은 우리가 이게 동영상에서 한번 시작 좀 끝점을 보시면 런타임을 볼 수 있고, 지금 삼십 초 오버 됐으니까 삼 분 달랐나? 그죠? 삼 분 비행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엑스노바의 뭐 과전력 먹는 거에 대해서 뭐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. 저희들한테 여쭤보는데 저희는 솔직히 말해서 이게 런타임을 생각하고 뛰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거기에 대한 질문을 정확하게 못 드렸지만 오늘 이걸로써 정확한 답변이 될 것 같네요. 저희들은 이제 뭐 대회용으로 다섯 바퀴 여섯 바퀴 돌고 그냥 항상 거기에 대해서 집중해서 비행하다 보니까 실질적인 런타임을 체크를 못한 거에 대해서는 뭐 저희가 뭐 <laughs> 데이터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데이터를 뽑았고요. 어, 천이백 티브이 그걸 녹화 그냥 뺀 거 아니죠? 아, 녹화 끝났죠? <laughs> 오케이, 알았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에, 아, 오늘 또 동영상 올릴 게 되게 많네요. 네, 지금까지 하비몰 손혜정이었습니다. 그리고 <laughs>
선영록이었습니다. <laughs>